음, 클라이맥스는 성대하게. <laughs>
네 녀석 뜻대로는 안 될 거다.
이 녀석이 소원석에 무슨 볼일이지?
마이너스 오를 늘리려고 부수러 왔겠지.
아, 그런 거였구나. 이 비겁한 녀석.
음?
진짜 너무 싫어.
아, 계속해줘. 더, 더, 더.
아무리 쓰러뜨려도 끝이 없어!
아니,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!
소용없어. 내가 말했잖아. 너희들의 그 바람이 마이너스 오의 힘이 된다고 말이야.
바람이라? 쓰러뜨릴 방법을 알았어. 바라고만 있으니 쓰러뜨릴 수가 없었지. 그렇구나.
아주 단순한 거였어.
그래. 그렇다면 바라지 않으면 돼.
우리가 품고 있는 건 바람 같은 게 아니야.
사람들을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지!
그게 다이노소울의 사명. 다이노소울의 기사도!
난 구하겠다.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!
용맹한 기사! 소울 레드!
지혜로운 기사, 소울 블루!
굳센 기사, 소울 핑크!
날렵한 기사, 소울 그린!
당당한 기사, 소울 블랙!